잠깐 말씀 나온 김에 랭킹 한번 보고 올게요. 시너가 여전히 2위와 3000점 이상 차이 나는, 1위를 지키고 있고, 즈베레프, 알카라스 지금 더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테일러 프리츠도 뭐 시원치 않기 때문에 알카라스가 랭킹 4위로 밀려날 가능성은 없고요. 조코비치, 캐스퍼 루드, 잭 드레이퍼가 지금 상승세, 메드베데프 하락세, 루블레프 하락세, 치치파스 올라왔다가 지금 턱걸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떤 느낌 드십니까? 지금 톱10이요. 제 몫을 못 해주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시너는 도핑 징계받고 있고요. 즈베레프는 지금 한 달째 헤매고 있고, 알카라스 역시 그 갖고 있는 포텐셜 발휘를 못하고, 프리츠 US 오픈 이후로 지금 메롱, 조코비치 aging curve, 캐스퍼 루드 요즘 최악의 부진. 이번에 저기 1회전 이기긴 했습니다만 저 캐츠마노비치한테. 드레이퍼 혼자 상승세. 그러니까 보세요. top 10 중에서요 상승세 타고 있는 선수가요 딱 한 명입니다. 잭 드레이퍼. 나머지가 다 하락세예요. 떨어지는 별들입니다. 그러면 10위권 밖에 11위 디미노 잘 치고 있죠. 홀거룬에 들쭉날쭉하죠. 토미폴 올라올 듯 말 듯. 벤 셸턴 요 정도죠. 디미트로프 작년보다 못하고, 무세티 답보 상태. 티아포, 아서 피스 상승하는 무드인 것 같은데 계속 못 나오고 있고, 오제 알리아심도 어느 틈에 조용하고, top 10의 올 시즌 승률이 굉장히 지금 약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시점만 놓고 보면 top 10 뭐 흔히 얘기하는 weak era 있잖아요. Weak era. 지금 약한 거 맞아요. 지금 톱10 우리가 weak era냐 아니냐 얘기할 때 막 그 사람들은 1위, 2위, 3위 이 정도만 얘기하지만 사실은 그 시대를 정확하게 평가하려면은 톱10, 톱 20를 봐야 되는 건데, 톱10의 경쟁력이 선수들의 면면은 좋으나 지금 뭐 레전드 조코비치가 있고 지금 현역 최강으로 시너, 알카라스의 next generation 즈베레프, 메드베데프, 뭐 치치파스, 루블레프 다 있긴 한데 이 선수들이 지금 톱10다운 시즌 승패를 보여주고 있느냐. 테일러 프리츠 한번 볼게요. 4위인데 올 시즌에 뭐냐면요, 지금 10승 5패입니다. 승률이 절반밖에 안 되는 거예요. 10번 이겼고 5번 졌어요. 뭐 루블레프 또 대회 9승 6패입니다. 이거 굉장히 심각하죠. 그리고 지금 제가 보기에는 가장 실망스러운 행보를 보이고 있는 다닐 메드베데프 12승 6패. 출전은 많이 했는데 절반 6패나 당했습니다. 벌써 시즌에 1분기가 지나가기 전이었는데. 그래서 이런 흐름 속에 있는 지금 톱10이 매우 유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따라서 지금 20위권에 있는, 20위권 안에 있는 선수들이 각성해서 빨리 올라올 수 있는 여건입니다만 이 선수들도 화끈하게 못 올라오고 있어요. 제가 그렇게 입이 마르게 칭찬했던 레헤츠카 이번에 또 1회전 광탈했잖아요. 이 레헤츠카가 제가 그때 그 두바이에서 알카라스를 이길 때의 그런 실력을 보여줬으면은 지금쯤 톱10 언저리까지 와 있겠죠. 그래서 레헤츠카가 그 지금의 잭 드레이퍼가 하고 있는 그런 모습, 그런 역할을 또 같이 해줄 수가 있는 거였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남자 테니스가요, 결론은 그렇습니다. 제가 지금 느끼는 거는 여러분은 어떻게 보세요? 재밌습니까? 흥미진진하고 치열하고 관심이 많이 가고? 제가 보기엔 지금 여자가 난 것 같습니다. 지금의 남자 테니스가 너무 이겨줘야 되고 뭔가가 좀 타이틀 기록들을 계속 쌓아나가야 될 선수들이 너무 못하고 있어요. 예. 그게 지금 ATP 입장에서도 고민일 겁니다. 예. 물론 단기적인 일시적인 어떤 그 흥행부진, 이건 흥행부진으로 연결되거든요. 알카라스 같은 흥행 메이커가 1회전 탈락해버리면요, 마이애미 오픈 타격이 있는 거예요. 경기장 낮경기 안 채워집니다. 예. 시너 못 나오죠. 알카라스 맨날 광탈하죠. 즈베레프도 그랬죠, 이때까지. 그럼 누굴 보냐. 조코비치도 지금 대회 출전 자체가 적고, 톱10에서 그 그랜드슬램 결승 갔던 캐스퍼 루드는 지금 한 30위권 정도의 경기력만 보여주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좀 ATP가 활력이 좀 떨어졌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그래서 시너나 알카라스가 작년처럼 인디언 웰스 4강에서 붙어가지고 그렇게 명승부를 만들어주고 알카라스 우승, 뭐 그런 식으로 가야지 시청률도 올라가죠, 말 그대로. 예. 근데 지금 화제가 안 되고 있어요. 지금 제가 스포츠 기자니까 여러 해외 외신들 뉴스를 다 보잖아요. 테니스가 거기에 지금 외신에 막 상단에 낄 수 있는 아주 뛰어난 헤드라인을 장식하기가 어렵습니다. 최근에 헤드라인 장식한 게 그 선수 그 협회인가 거기 조코비치랑 포스피실이 만든 그 단체가 ATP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다가 굉장히 큰 뉴스였죠. 그런 부정적인 뉴스밖에 안 나오고 지금 경기력적으로 테니스의 본질적인 어떤 그 상큼한 뉴스들이 몇 개월째 야닉 시너의 도핑과 맞물려가지고 계속해서 답보 상태에 있는 겁니다. 예. 차라리 여자 테니스가 지금 안드레에바라는 그 혜성이 등장을 했고, 뭐 거기도 물론 지금 탑시더들이 헤매고 있는 그런 현상들은 보이고 있는데, 오사카 나오미, 라두카누 이런 선수들이 그래도 나와가지고 뭐 작년보다 나은 모습 보여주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들이 있잖아요. 근데 지금 남자 테니스 탑10은 정말 제가 보기에는, 저 원래 이런 얘기 하려고 준비한 게 아닌데 지금 순위표를 보다 보니까 그 생각이 불현듯 들었습니다. 남자 테니스가 전례 없는 침체다. 이 정도면. 네.
즈베레프가 1번 시드고 아직 경기 안 했고, 펀리는 풀세트 접전을 하고 왔으니 본지와 즈베레프가 여기서 지면 정말 답 없습니다. 페리카르가 이제 톰슨과 붙어가지고 조던 톰슨도 만만치는 않죠. 조던 톰슨이 꽤 견실한 선수입니다. 이기면 즈베레프와 페리카르의 서브 전쟁이 3회전 때 일어나게 되고요. 여기 아서피스가 있거든요. 티아포 요즘 시원치 않으니까 포키나는 좀 모르겠습니다만, 네. 그래도 피스한테 거는 게 좀 안전한 선택입니다. 그래서 즈베레프가 페리카르를 넘으면은 아서 피스와 대결하는데 아서 피스가 즈베레프 이긴 적도 있거든요. 볼만한 경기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즈베레프 대진운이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그리고 즈베레프가 이제 그 8강선에서 붙을 수 있는 선수가 바로 루네. 자, 인디언 웰스에서 모처럼 준우승해서 다시 좀 탄력받고 있는 루네, 마하치, 체코, 강타자. 그리고 여기에 드레이퍼가 있네요. 그러니까 즈베레프 대진운이 안 좋네요. 지금 8강에서 지금 예정대로 하면 즈베레프와 드레이퍼가 붙을 판인데, 지금의 드레이퍼가 지치지만 않는다면, 조금의 요즘의 강행군으로 인해서 인디언 웰스 이런 거에 좀 우승 여파로 조금 피로도만 가중되지 않았다고 전제하면은 현재 폼으로는 즈베레프보다 드레이퍼가 여기 올라갈 수 있는, 8강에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4강까지 올라갈 수 있는. 여기 테일러 프리츠가 일단 있는데 프리츠는 일단 의심하고 봐야 됩니다. 지금의 폼이라면 언제 어디서 어떻게 될지 몰라. 소네고가 1회전 상대인데, 첫판 상대인데 뭐 소네고한테도 뭐 장담 못하죠. 샤포발로프 올해 들어서 약간 각성을 했고요. 샤포발로프가 프리츠 잡는다고 해도 뭐 이상하지 않고, 벤 쉘턴 그래도 미국에서 열리는 대회니까 꽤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니까 프리츠, 샤포발로프, 벤 쉘턴 둘 중에 셋 중에 어떻게 누가 올라오더라도 이상하지 않은 이쪽에선. 그리고 디미노가 저는 또 여전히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디미노가 올라오는 게 최근에 흐름상과 폼상으로 맞는 것 같고, 그래서 드미노가 올라가고, 그래서 샤포발로프나 쉘턴, 프리츠와 붙는다면은 드미노가 올라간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즈베레프, 드미노 혹은 드레이퍼, 드미노 이렇게 될 수가 있겠네요. 그러니까 드레이퍼가 즈베레프라는, 물론 그 전에 홀거루네가 지난번에 결승에서 졌긴 했습니다만 좀 각성했다면은 쉬운 대진이라고 볼 수 없는데, 드레이퍼가 지금 결승에 올라갈 수도 있는 대진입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그럴 수 있는 대진이에요, 드레이퍼가. 그래서 선샤인 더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메드베데프가 광탈을 하게 되면서 무나르가 올라갔고 몽피스한테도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그 밑에 보면 치치파스, 저 여기서는 뭐 일단 치치파스가 32강 올라가서 16강까지 갈 수 있는 좋은 대진 받았고, 여기서는 조코비치가 있습니다. 자, 조코비치와 치치파스의 8강 대결. 토미폴, 캐스퍼 루드보다는 저는 토미폴이 나을 것 같고요. 세론둘리가 차라리 나을 것 같습니다. 세론둘로가 괜찮았죠, 최근에. 그리고 밑에 섹션에서는 고핀이 올라가면서 지금 드로우가 크게 흔들려고 그러는데, 자, 여기 완전히 wide open draw입니다. 하차노프가 올라올 가능성이 그래도 좀 높아 보이긴 하거든요. 안정성 면에서. 디미트로프가 잘하지 않는다면. 그래서 여기 이쪽이 누가 올라올지는 솔직히 완전히 열려있는 거고, 세론둘로가 4강에 갈 확률이 현재로서 높아 보이고, 조코비치 세론둘로, 치치파스 세론둘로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잘하면 조코비치도 아홉스라고 하죠. ATP 지금 99승인데 잘하면 100번째 우승 채울 수도 있는 그런 대진, 시너, 메드베데프, 알카라스가 지금 다 없는 상태예요. 조코비치 이럴 때 좀 힘 좀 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요게 남자 단식 대진에 대한 간단한 생각입니다. 요 기사 보신 분, 초등학생 5학년 와일드카드 동생의 반란. 14세부 대회에 그러니까 5학년짜리가 11살이 우승을 한 겁니다. 한국 여자 테니스 역사에서도 아주 이례적인 기록이라고 지금 대서특필이 나름대로 됐어요. 최윤설 기억하시라고 제가 소개해드립니다. 요 양구에서 지금 대회 열리고 있는데, 지금 임규태, 우리 저 규태올릭의 임규태 코치가 양구 이 주니어 대회 토너먼트 디렉터예요. 그래서 양구에 가 있는데 전화가 오더라고요. 와, 엄청난 선수가 나왔다. 그래서 초등학교 5학년 최윤설, 오산 이진아 아카데미에 있는 것 같은데요. 제가 확인 안 해봤는데 이진아 선수 아카데미를 오산에서 하고 있는데, 최윤설이라는 아주 초등학교 5학년 선수가 하나증권 양구 국제 주니어 테니스 대회에서 쟁쟁한 언니들을 제치고 14세부 우승했다. 그러니까 3살 차를 극복을 하고, 근데 이게 마지막 결승전에서요, 14살짜리 그 언니를 6대1, 6대0으로 이겼거든요. 그건 좀 제가 좀 특이한 거예요. 그러니까 11살짜리 동생이 우승할 수는 있습니다. 뭐 그런 천재들이 나오는 건데, 결승전에서 이 언니들한테 이렇게 베이글을 먹이면서 우승을 한다? 저는 그거는 좀 잘 들어보지 못한 얘기라 가지고 11살짜리 신예가 나온 거는 굉장히 특이할 만한 일이다. 최윤설 선수 멘트도 있습니다. 처음 출전한 대회에서 너무 기쁘고 긴장도 됐지만 코트에서 내가 할 수 있는 플레이를 다 하려고 했다. 아주 성숙한 말을 관계자를 통해서 전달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좀 자극적인 제목, 와일드카드 동생의 반란. 이게 11살짜리 아직 보세요. 지금 키도 작아가지고 이게 서브가 제대로 나오겠냐고요. 근데 저 공 바라보는 눈빛이 아주 매섭습니다. 그래서 테니스 유망주가 하나 나온 거 아닌가. 그리고 제가 임규태 코치한테 물어보니까 정말 괜찮대요. 예, 임규태 코치가 선수 보는 눈은 있는 저 코치인데 깜짝 놀랐다. 예, 그렇게 인정을 하는 걸 보고 매우 반가운 일이다 해서 오늘 키키홀릭 라이브에서 이 테니스 매니아 팬들에게 꼭 이 소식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선수 나왔다는 거 기억 좀 해주시고, 맨날 저 알카라스 조코비치만 아는 게 다가 아니고요. 우리나라 선수들도 아셔야 됩니다. 그 최윤설 같은 선수가 성장해서 주니어 대회에 뛰고 그랜드슬램에서 뛰고 그렇게 해서 그 과정을 다 봤을 때 더 기쁜 그런 걸 느끼실 수 있기를 바라고, 나중에 또 커가지고 국내 대회에 성인 대회 뛸 때 최윤설 선수 같은 유망주 기억하는 분들은 가서 얼마나 컸는지 확인하고, 예, 그게 팬이지 길이죠.